발달장애인 차별 발언으로 구설수에 오른 오태원 북구청장이 공식 사과했습니다. 장애인단체가 북구청 앞에서 집회를 열자 장애인 부모들을 직접 만나 사과한 건데요. 발달장애인들을 위한 정책들도 약속했습니다. 장동원 기자입니다.
지난 십칠 일 북구와 강서구가 합동으로 마련한 기자간담회에서 발달장애인 돌봄과 관련된 대화를 하던 중 오태원 북구청장은 부모의 죄라면 장애인 아이를 낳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오 청장은 곧바로 실언이었다며 사과했지만 이 발언이 알려지며 논란이 일었습니다. 이십사 일 오전 부산 장애인 부모회는 북구청 앞에서 집회를 열었습니다. 구청장 사퇴를 촉구하는 피켓이 나타났고 고성이 오갔습니다.
돌아가는 세상들이 금방 순식간에 퇴행을 겪는다라는 느낌이 들었고, 내 아이가 이제 돌아다니는 일상 안에서 혐오가 만연하는 일상이 되겠다라는 두려움이 가장 컸습니다.
참석한 발달장애인의 호소에는 현장이 숙연해졌습니다.
약속은 열심히 살려고 해도 참 쉽지가 않았습니다. 당사자와 가족들과 부모들에게 대못 박는 말과 행동은 하지 마 주십시오.
오 청장은 집회 현장에 직접 나와 자신도 발달장애인의 가족이라고 밝히며 공개 사과했습니다.
앞으로 오해를 낳지 않도록 언행을 신중히 하고 장애인 복지 분야에 많은 관심과 애정을 더 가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
오 청장은 사과에 앞서 두 차례 장애인 부모들을 직접 찾아가 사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와 함께 발달장애인 주거생활지원 서비스를 확대 시행하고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, 긴급돌봄센터 등을 운영하기로 약속했습니다. 부모회는 오 청장의 사과를 받아들인다면서 장애인 정책 실천 여부를 꼼꼼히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오 청장의 이번 발언에 대해 북구의회 민주당 의원들은 구청장 사퇴 성명을 발표했고 국민의힘 윤리위원회는 징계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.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.